예, 안녕하세요. 도담농원 농원지기 방석현입니다. 저는 농사 경력은 되게 긴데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고요. 지금 현재는 샤인머스켓 포도 농사를 4년차 짓고 있고요. 그전에는 캠벨 포도를 한 13년 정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뭐 포도에 관해서는 잘한다고 자부했지만 이 샤인머스켓은 농사 짓기가 꽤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인내하고 양보하지 않으면은 성공할 수 없는 그런 농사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조기 출하를 해서 소비자들에게 외면을 받고 있지만은 저희는 최소한 이 하단부에 16.5브릭스 이상을 수확함으로 해서 뭐 상단부는 18브릭스, 19브릭스, 심지어는 20브릭스까지 올라가는데, 그러한 포도들만 제가 수확하기 때문에 맛이나 향에 대해서는 자부를 하고 있고요. 또 저희 농장은 직접 만든 아미노산 액비라든가 아니면은 그 한방 영양제를 만들어서 시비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토양 자체가 황토 토양을 객토했는 토양입니다. 그래서 물 빠짐이 좋고 또 이 황토 토양에 있는 다양한 미량 요소들로 인해서 포도가 더욱더 맛있고 단단하고 향이 좋기로 소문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비록 올해 같은 경우는 포도가 조금 잘기도 합니다. 제가 욕심이 가해서 퇴비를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뿌리에 장애를 살짝 입어서 결과적으로 알이 조금 자라졌는데 대신에 맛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일부 제가 포도 송이를 두 가지 색상으로 포장을 했는데 요 파란 송이는 송이가 참았고 예쁜 송이들만 했고, 이렇듯 흰 종이에는 포도송이가 예쁘지 않고 작은 알이 섞여 있는 것을 별도로 싸서 재배를 했기 때문에 출하할 때도 이렇게 작은 송이나 알이 고르지 못한 제품들은 저희가 따로이 가격 책정을 해서 팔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작은 송이들이 당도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잘 파악하셔서 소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제가 직접 만든 생선 아미노산 액비와 또 한방 영양제를 겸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어떤 아미노산이라든가 그 미량 요소로 인해서 더욱더 건강하고 맛있는 포도가 생산되고요. 이 토양 자체도 황토 토양입니다. 근데 색깔이 지금 검게 되어 있는 거는 단년간 지속적으로 퇴비 시용을 많이 해서 지금 땅이 이렇게 검게 변해가 있고요. 토양 자체가 깨질화되어서 배수가 정말 잘 돼요. 여기 뭐 물 한 드럼을 갖다 부어도 단 몇 분 내에 물이 사라지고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수한 포도가 생산되는 줄 압니다. 지금 이것 같은 경우 뭐 색상이라든가 당도라든가 수확해도 되겠지만은 우리 안주인께서 워낙 철저하신 분이 돼서 완벽하게 해서 판매를 하자. 그래서 아직 수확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계획은 이번 주에 할 계획이었지만은 다음 주로 수확을 미루고 있는 상태입니다.